안녕하세요. 산길과 여행입니다. 대관령 선자령에 올라가 봅니다. 대관령 아침 기온 영하 십육 도, 선자령 정상은 더 춥겠지? 강원도 겨울 눈산행지의 대명사라 할 수 있는 대관령 선자령. 대관령 휴게소에서 출발하여 양떼 목장 옆으로 계곡길을 따라 선자령으로 오를 때까지는 추운 줄 모르고 간다. 며칠 전 이곳에 눈이 내려 눈길을 걷는다. 이곳 대관령에는 많은 눈이 내리는 곳인데 금년엔 아직 눈이 많이 내리지 않았다. 대관령에는 천구백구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 하루 동안에 내린 눈이 무려 구십이 센티미터가 내려 최고의 적설을 기록했다고 한다. 그런데 요즘은 예전만큼 눈이 많이 내리지 않는 것 같다. 가끔씩 눈이 내리기도 하지만 걸을만 하다.
거센 바람에도 풍력 발전기는 멈춰있네. 선자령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다. 정상에 도착하니 많은 등산객이 추운 날씨에도 인증사진을 찍기 위해 줄서가며 기다린다. 정상에 잠시 머물렀다가 바로 하산했다. 추위와 거센 바람으로 오래 머물 수가 없었다. 바람이 심하게 불 때 몸을 가누기조차 힘이 든다. 거센 바람으로 눈이 수평으로 날린다. 선자령은 바람이 세차게 부는 곳이지만 한낮에도 영하 칠 도 이하의 거센 바람으로 체감온도는 더욱더 춥게 느껴지며 추워 촬영을 제대로 할 수 없을 정도였다. 찬바람을 맞으며 겨울의 혹독함에 내 몸을 담금질했다. 백두대간 주 능선에 위치한 해발 천백오십칠 미터의 산으로 계곡이 아름다워 선녀들이 아들을 데리고 와서 목욕을 하고 놀다 하늘로 올라간 데서 선자령이라는 명칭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대관령 옛 휴게소가 해발 팔백 미터 정도로 높아 고도차가 크지 않아 산행은 힘들지 않지만 추위에 대한 준비만 잘 하시면 겨울 산행의 묘미를 즐길 수 있는 곳이라 생각합니다. 대관령 선자령 산행을 마칩니다.